채웁니다. 2-2 왼쪽입니다. 안중열의 타구는 좌중간 쪽 타구는 담장까지 갑니다. 원바운드 패스 맞춥니다. 1루 주자 그리고 1루 주자는 들어오지 못합니다. 두 명의 주자만 홈까지 들어오는 롯데자이언츠. 역전의 롯데자이언츠입니다. 점수는 이제 5대4 한 점의 리드. 안중열이 빼앗아옵니다.
야, 무서운 집중력입니다, 정말. 네. 와, 지금도 김진성 선수의 주먹이 지금 포크볼 같거든요.
네. 역전의 롯데자이언츠 안중열이 해결합니다.
야, 지금 포크볼이 야, 지금 더 떨어졌어야 되는데.
제대로 걸렸습니다.
네.
2루까지 들어갑니다. 1루 주자 정훈 선수도 지금 홈을 향하다가 멈춤 지시에 정지를 했는데 두 명의 주자는 여유있게 홈까지 한 점의 리드 롯데자이언츠입니다.
네.